중요한 건 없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소원교회 성도라면 이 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서론으로 눈에 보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항상 설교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눈에 보이는 것은요, 그냥 눈이라는 것은 그냥 글씨 읽고요, 길 다닐 때 조심해서 다니는 것 정도입니다. 눈이라는 것은 결코 진실을 다 말해주지 않아요. 사실을 다 말해주지 않아요. 손은 눈보다 빠르거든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언제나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눈에, 눈앞에 당장 보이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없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계획만 그렇습니까? 당장의 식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전자 조작 옥수수를 만들어요. 그래서 당장은 해결이 됐는데 점점 이게 인간의 디엔에이를 변화시킨답니다. 당장 맛있는 걸 먹겠다고 소를 열심히 공업화해서 번식을 시켰는데 이게 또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래요. 어떤 것보다 소에서 나오는 가스가 제일 큰 문제랍니다. 그래서 점점 더워지고 점점 덜 추워지죠. 당장 대출 빌려서 사고 싶은 거 사면 기분은 좋겠죠. 그 다음에 빚은 어떻게 할 겁니까? 뭐든 그렇습니다. 당장 보이는 것에 휘둘리다가 사기도 당하고요. 뭐에 당하고 진짜 별일들이 다 일어나요. 인류사에 늘 반복되어 온 게 눈에 보이는 것에 쫓다 망하는 일이에요. 어, 제가 이제 훈련소가 끝나고 군대 가서 훈련소가 끝나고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거기는 거기 제가 이제 제가 신학생이라는 걸 이제 제 기록부에 있지 않습니까? 갑자기 선임들이 뭔가 노렸나 봐요. 생각이 있었는지 밥 먹을 때 제 옆에 상병, 상병이 된 분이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병장 한 분이 야, 너 나와 이러더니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취사병 병장 최고참 앞에 데려가더니 야, 요리는 얘가 했는데 넌 왜 기도하냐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기도하고 교회 다니면 굉장히 핍박을 했던 부대였어요. 근데 제가 일병이 될 때까지 그런 오해들도 풀고 그러면서 저희 가장 제, 제 부대 최고참 병장님이 영접했거든요. 저한테 복음 받으시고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면서 제가 이제 자리를 좀 잡았어요. 아, 이제 내 군생 풀리겠다, 이제 편해지겠다 했는데 이제 의정부에 있었는데 자, 김민철 일병 오세요 해가지고 이제 부대실로 갔는데 너 의, 너 이제 서울로 방배역에 있는 부대로 파견 이제 간다, 전출된다, 그런 얘기를 딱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면 너 막내고 상병 될 때까지 후임도 없을 거야. 앞길이 막막한 거예요. 와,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난 이제 큰일 났다. 울기까지 했어요. 와, 이거는 진짜 내 인생 어떡하지?
그래서 갔는데 제 동기가 열 명이나 있는 거예요. 어느 부대도 동기가 열 명이나 있진 않아요. 근데 새로 만들어진 부대다 보니까 동기가 열 명 있는데 최, 제일 위에가 서울대부터 제일 밑에가 한양대까지 완전 엘리트들만 있는 부대에 그냥 제가 간 거예요. 제 인생이 거기서 확 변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살았어요. 열심히만 살면 되지 했고 뭐 공부보다도 열심히 실전이지 막 열심히 하면 돼 이랬었는데 가서 좀 지식적인 것도 그렇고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요. 아, 이렇게 서울대생들은 이렇게 사는구나라는 것도 제가 언제 볼 일이 있었겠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래, 하나님 계획은 내 생각과는 다르지. 내 눈앞에 보이는 것과는 달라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함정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누가 함정을 눈에 보이게 팝니까? 함정을 보이지 않게 설치해 놓고 대놓고 보이게 미끼를 던져놓죠. 그게 정상이죠. 우리 눈앞에 선명하게 보인다면 그건 함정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함정 대놓고 보이는 것을 내가 놓쳤다? 아까워하지 마세요. 그거 함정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그래왔어요. 언제나 그래왔어요. 성경 역사만 그렇습니까? 인류의 역사들이 그랬어요. 모든 왕의 역사들, 모든 전 세계 역사들이 실패한 역사들은 다 눈에 보이는 것 쫓다가 망했습니다. 우선순위를 바꾸셔야 돼요. 눈 앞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 여러분은 눈을 뜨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눈 앞에 당장 보이는 내 직책, 내 상황, 내 명예, 내 돈 그런 거 다 완전 내려놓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발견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반드시 오늘 이후로 새롭게 눈을 뜨는 소원교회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삶을 관통하는 것이 말씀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제 열왕기하 삼 장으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왕 여로, 여호람이라는 왕이 등장합니다. 이 여호람은 아합 왕처럼 악한 왕은 아니었는데 북이스라엘에서 바알의 신상들을 없애는 일을 했어요. 그럼 잘했죠. 근데 확실히 선대 왕보다는 낫지만 그렇다고 잘하는 건 아니었던 것이 금송아지를 없애지 않았어요. 산당들을 없애지 않았거든요. 이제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과 동맹국이었는데 또 배신을 합니다. 이제 전쟁할 낌새가 느껴지니까 이스라엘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동맹관계가 있던 유다 왕과 합세를 합니다. 우리 같이 동맹을 맺자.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렇게 해서 모여가지고 에돔 왕까지 모여가지고 총 세 왕이 세 나라가 동맹을 맺어서 모압과 전쟁을 하러 가는데 칠 일 동안을 가요. 꽤 먼 길을 가는데 이상하리만큼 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 물이 없어요.
이때 이제 다 죽게 된 거죠. 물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중동 국가에서 큰일 나죠. 그래서 여호사밧이 이번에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그 전에 아합 왕 때도 그랬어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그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라고 추천을 해줘요. 그 말을 듣고 이제 엘리사를 만나러 가는데, 엘리사 입장에서 왕이 한 명만 와도 부담스러울 텐데 새 왕, 왕 세 명이, 대통령, 각국의 새 왕, 새 대통령이 이 자리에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엄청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요. 근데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 같으면 커피 뭐 드실래요? 뭐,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물 갖다 드릴까요? 이럴 텐데, 엘리사가 다짜고짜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 장 십삼 절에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패기가 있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이 창피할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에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엘리사 국적이 어딥니까? 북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남유다 왕 아니면 나는 북이스라엘 왕 안 봤습니다. 쳐다도 안 봤을 겁니다. 얘기하는데 이게 분위기가 엄청 이상해질 얘기죠. 그렇죠. 제가 만약에 이제 남한의 대통령이 왔고 북한의 대통령이 왔는데 난 북한의 대통령 아니면 남한의 대통령 쳐다도 안 봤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되게 이상했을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어떤 걸 원하시냐를 여호사밧이 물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엘리, 엘리야, 엘리사와 함께 하시고 여호사밧 왕의 믿음을 보셔서 물이 어디서 나올지도 알려주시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 모든 적들을 너희들 손에 붙였으니까 반드시 이기라고까지 합니다. 그리고 완승을 거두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겠다 싶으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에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인터넷을 찾아보기도 하고요. 또 사주팔자를 찾아보기도 합니다. 또 유튜브도 요즘엔 많이 찾아보죠. 근데 그렇다고 말씀을 막상 펴보면 어떻습니까? 말씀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요리에 간장을 넣어야 될지 설탕을 넣어야 될지 알려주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 선택을 어떻게 할지 당장 빠르게 알려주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선지자 하는 일이 무엇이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사밧은 지금 말씀을 찾고 있어요. 그리고 말씀은 어떤 사람에게 주어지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왜 사건과 상황에서 말씀을 봐야 하냐면 그 말씀이 나의 눈이 되어줘요. 당장의 선택지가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고 세상에서 사건 속에서 판단해야 될 때 내 눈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눈을 가지고 많은 정보와 자료를 볼 때 내가 나아갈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는 배우는 종교가 아닙니다. 깨닫는 종교예요. 무엇이죠? 궁리하여 아는 것이 깨닫는 거예요. 이 말씀 가지고 내가 묵상하고 궁리하지 않으면 길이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 말씀 가지고 궁리하면서 내가 어떻게 나아갈지를 보게 되면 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여요. 여기 제가 서서 강단에서 하나님이 저를 통해 선포하는 건 하나님 말씀의 전부가 아니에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눈을 가지고 일주일을 살면서 하나님이 진짜 나에게 주시고 싶으신 말씀을 찾는 겁니다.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성이죠. 그렇게 사람에게 물어보기 전에, 자료를 찾아보기 전에, 내가 고민하기 전에 이미 말씀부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도 물어보고 또 고민도 해보고 자료도 찾아보는 겁니다. 말씀이 우선이 되셔야 됩니다. 이 다음에 여러분이 다음 것들을 찾으셔야 돼요. 지금 이걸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연합군이 승리를 하는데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볼게요. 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위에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지금 모압 왕이 도무지 이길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서 모압의, 모압 나라의 우상이 그모스라는 우상인데 이 그모스라는 우상에게 아들을 번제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솔로몬 때 얘기를 했어요. 그모스라는 신의 신상이 있는데 손이 이렇게 있어요. 이 손 밑을 불로 뜨겁게 달궈요. 손이 완전 뜨거워질 때 살아있는 아기를 이 위에 제물로 바쳐서 죽입니다. 근데 지금 왕이 다음 후계자 될 왕자를 지금 그렇게 한 거예요. 끔찍한 일이죠. 이걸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 겁을 먹은 겁니다. 와, 쟤네들 미쳤다. 이거는 그냥 끝날 일이 아니다. 이거 전쟁하다가는 쉽게 끝날 일이 아니라 이제 진짜 엄청 큰 피를 흘리게 생겼다. 이러면서 도망을 가요.
우상숭배에 쫄아서 도망을 갑니다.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물을 주시고 이길 수 있도록 판을 마련하시고 충분히 이기게 하셨는데 그 전에 엘리사가 뭐라고 합니까? 북이스라엘 왕에게는 우상숭배하는 선지자한테 가시지 여긴 뭐하러 왔습니까? 하고 남유다 왕에게는 당신 아니면 나는 이 사람들 쳐다도 안 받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과정을 보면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알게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편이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완전히 이기게 하셨으니까 우상숭배에 쫄지 말고 말씀을 듣고 나아가자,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행동만, 말씀 들은 대로 싸우자까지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보고 도망갔어요. 말씀을 듣고 나아가긴 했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까지는 찾아보지 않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하는 하나님의 소원에는 멈춤이 없어야 됩니다. 더딤이 없어야 돼요. 느릴 수 있어요. 처질 수 있지만 더 멈춰선 안 됩니다. 세상이 엄청 크고 무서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내 생각이 그건 아니다 싶어도 말씀 따라 가보세요. 그럼 알게 됩니다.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물론 두 번째로 인사하지 말고 인사해도 대답도 하지 말라. 이제 열왕기하 사 장을 들어가면 엘리사가 되게 많은 기적들을 일으켜요. 뭐 죽은 사람도 살려내고 빚에 허덕이는 과부의 생사를 책임질 기적을 일으키고 또 국에 독이 든 것을 알고 독을 없애기도 합니다. 이렇게 열왕기하 사 장을 보면 어떤 사람에게서 특별한 권능이 대단하게 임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신비주의 하시는 분들이 엘리사처럼 돼보겠다고 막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거죠. 막 사십 일 동안 밥도 안 먹고 안 먹고 금식기도 하고. 근데 이 사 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엘리사가 수넴이라는 지역을 가게 돼요. 거기에 나이가 좀 든 여인이 엘리사를 아주 잘 섬깁니다. 와서 묵을 방도 내어주고 먹을 것도 주고 잘 섬기니까 엘리사가 뭘 원하느냐 질문하는데 이 질문을 조금 이상하게 물어봐요. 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살짝 뒤쪽에 보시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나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엘리사가 왕이나 사령관에게 말해줄 큰 권세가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질문이 왕이나 사령관에게라고 물어봐요. 무슨 말이죠? 떠보고 있는 겁니다. 출세의 이유 때문에 나에게 잘해주고 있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인은 자기는 그런 거 바라지 않는다고 해요. 그걸 보고 엘리사가 아 그래, 이 사람은 정말 도와야겠는데 무엇을 도울까 고민하는데 그 수종 중에 엘리사의 종 중에 게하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집에 자식이 없습니다. 아 그래, 그러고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일 년 뒤에 이 여인이 아들을 낳을 거다라는 걸 알려주게 되고 진짜 일 년 후에 아들을 낳게 돼요.
그래서 아들이 좀 자랐는데 이제 귀한 자식이 되겠죠. 이 귀한 자식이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 하더니 픽 쓰러져서 죽어버려요. 그래서 여인이 나귀를 타고 급하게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이때까지 그 여인의 아들이 죽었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그 이 여인이 아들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한 가지 행동을 알려줍니다. 사 장 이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중요한 말입니다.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고 사람이 인사해도 대답하지 말라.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자주 쓰는 단어 중에 구원에 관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입니까? 생명입니다. 우리는 생명이라는 단어를 자주 써요. 생명을 단어를 바꿔보죠. 목숨이죠. 우리는 사람 목숨 일을 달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리는 것도 학업, 직장, 문화, 우리가 뭔가를 살린다는 표현은 사실 목숨이 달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을 눈 감고 모른 척합니다. 당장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위해 달려가야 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막 사람들한테 위로받겠다고 전화를 여덟 군데나 돌려요. 나 지금 이런 일이 있었어. 나 요즘 이래서 힘들어. 남편 때문에 힘들고 부인 때문에 힘들고 일이 너무 힘드니까 술이나 한잔 하면서 계속 말까지 안 하면 답답하니까 내가 힘든 거 다 털어놓고, 그러는 동안 내가 하나님께 받아야 될 응답들이 지나갑니다. 아이고, 그 집 아들이 죽었다며. 괜찮아? 많이 힘들지? 어쩌면 좋아? 이런 얘기들을 듣고 그 자리에서 아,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 주인이 그때 아들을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멈춰요. 여러분, 말씀을 따라갈 때는요, 진짜 말씀이 분명하다 할 때는요, 인사하지도 말고 인사받지도 말고 하나님 말씀 따라 뛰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응답을 놓치는 패턴이에요. 말씀은 받고 받는데 내가 사람의 위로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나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 때 말씀을 놓쳐요. 우선순위를 그래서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게하시가 달려가고 그 다음에 엘리사와 부인이 다 따라간 이후에 이 아들은 정말로 살게 돼요. 세 번째로 여러분, 사실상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성경 좀 보셨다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나아만이라는 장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나라의 업적이 위대했던 모양이에요.
아람이라는 나라의 장군이었는데 이 장군이 나라를 한번 구한 적이 있었나 봐요. 근데 오 장 일 절 마지막 절을 보시면, 마지막을 보시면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였더라. 일부러 비교해서 써놓습니다. 큰 용사였지만 나병 환자였더라. 큰 용사든 재벌이든 나라를 구한 사람이든 개인의 질병에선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가 요즘 특수부대 영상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하고 있는데 그 가장 강한 사람이 가장 어려웠던 훈련이 잠을 일주일 안 재우고 십일월 겨울바다에 몇 시간 떠있게 하고 버티라고 한 다음에 그럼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온갖 경직이 오겠죠. 고통을 겪은 이 사람들을 밀실에 가둬요. 그리고 일곱 시간 동안 있게 하는데 이게 제일 고통스럽답니다. 살려달라 소리 지르고 벽을 긁고 당장 몸도 너무 안 좋고 공기도 너무 적고 이산화탄소도 심하게 배출되니까 폐쇄공포증이 와요. 내가 여기서 죽게 되면 어떡하지라는 공포가 와요. 죽음에 대한 공포가 바로 눈앞까지 쫓아온답니다. 그 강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한 남자들이 공기와 이산화탄소와 날씨와 이런 것들 때문에 공포에 떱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누군가는 나서서 적들 만 명과 싸우는 것보다 나에게 있는 병 하나가 무서울 수 있어요. 여기 나오는 나병이 무슨 병이냐면 한센병이라고 지금 쓰는 병인데 몸이 점점 썩어 들어가요. 근데 이게 온 몸에 터져, 퍼져서 나중에는 시력까지 잃게 되고 몸이 썩어서 점점 뼈가 보일 때까지 썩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무서운 병이죠. 근데 이 나아만이 사람이 그래도 주변 사람들 말을 들을 줄 아는 아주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아까 본문에도 봤지만 신하들이 아버지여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좋은, 좋았던 사람인가 봐요. 이 당시가 물론 큰 문제, 지금도 큰 문제지만 몇천 년의 과거를 돌아보면 지금처럼 막 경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인신매매가 항상 위험했어요. 그래서 항상 밤에 조심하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이제 지금 이 아람 나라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 여자아이를 납치한 거예요. 근데 나아만 눈에 들어서 나아만이 데려와서 자기 아내의 수종을 들게 합니다. 다행이죠. 건져온 거예요. 만약에 거기서 잘못 팔려갔으면 큰일 났을 텐데 다행히 나아만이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나병에 걸린 걸 알고 이, 이 이스라엘 여자아이가 이 선지자, 이스라엘에 정말 대단한 선지자가 하나 있는데 그 몸을 이 선지자에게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권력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계집애가 어디서 나한테 말을 걸어, 이럴, 이렇지 않습니까?
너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잖아. 이럴 텐데 어디 종이, 종 따위가 이럴 텐데 그 말을 듣고 그래 그럴 수 있겠다 하면서 자기 왕에게 가서 저 이스라엘 좀 다녀오겠습니다. 여기 선지자가 괜찮은 선지자가 있대요. 이 말을 듣고 왕이 또 다른 나라의 유능한 장군이 가는데 걱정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친서를 써줘요. 그래 내가 서, 친서를 써줄게 하고 진짜 이스라엘 왕에게 친서를 보냅니다. 정말 괜찮았던 지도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이 이 친서를 받고는 덜덜 떱니다. 왜냐? 나아만이 온다더라. 이거 분명히 우리나라에 시비 걸고 시비 걸 거 만든 다음에 전쟁, 전쟁 일으키러 오는 걸 거야. 그러면서 덜덜 떠는데 이 이야기를 엘리사가 전해 듣고 엘리사가 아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보내세요 해서 나아만이 이제 이스라엘에 와서 이제 엘리사 집 앞까지 갑니다. 그랬더니 정작 엘리사가 안 나오고 엘리사의 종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종이 요단강에 가서 씻으세요. 일곱 번 씻으면 나을 겁니다. 이 얘기를 듣고 이제 나아만이 화가 나는 거죠. 와서 뭐 기도를 해준다거나 뭔가 대단한 일을 해주거나 아니면 뭐가 됐든 직접 나와야지 어디 감히 종을 보내냐. 너무 화가 난다. 그리고 요단강을 여러분이 잘 모르시겠지만 강이라고 할 수 없는 곳이에요. 사실 개울인데 워낙 거기가 그 중동 지역이다 보니까 한 두, 이 정도 팔 벌렸을 때 거, 물줄기 정도 되면 강이라고 칩니다. 그러니까 그 좋고 대단한 강이 많은데 고작 개울물 같은 데 가서 내가 씻어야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신하들이 말리죠. 왕, 만약에 대단한 걸 시켰어도 당신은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물며 씻으라는 건데 이거 못할 이유가 뭐 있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하고 또 이 말을 듣습니다. 보통 사람들 어떻게 하죠? 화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렇게 화가 났는데 말이야, 어? 공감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너는 내 편 들어줘야지. 보통 이러지 않습니까? 괜찮은 사람이에요. 우린 이런, 이런 인성을 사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서 씻는데 정말 씻고 난 다음 나왔어요. 내 감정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공감보다 내가 나아갈 길이 있다면 누가 인사해도 받지 말고 누구에게도 인사하지 말라 했던 걸 기억하세요. 의미를 기억하세요. 진짜 인사하지 말라, 인사 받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당장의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과 안 맞는 것 같거나 하나님이 내 성격에 안 맞는 걸 원하시거나 내가 죽어도 하기 싫은 걸 하나님이 원하실 때가 올 수 있어요. 내 자존심이 허락 못하는 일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때마다 묵상하세요. 고민하고 궁리해서 깨달으세요. 아무리 그래도 나병이 나으면 언제입니까? 자존심이 먼저가 아니고 내 성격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따라갈 때 나았습니다. 여러분 꼭 그게 우선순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계획이 우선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계획이 언제나 우선입니다. 이제 다 나은 나아만이 가져온 예물을 엘리사에게 다 주겠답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거절해요. 그랬더니 지금 나아만 장군이 지금 이 땅의 흙을 많이 가져가겠다. 이제는 어느 신에게도 제사 드리지 않고 여호와께만 희생제사를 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용서를 구해 주셨으면 좋겠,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림몬의 신당에서 제사를 어쩔 수 없이 나라에서 드리는데 그때 어쩔 수 없이 내가 여기서 절을 안 하면 나라가 나를 가만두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까지 남기고 엘리사가 아, 그건 아니지. 죽어도 하나님만 섬겨 이러진 않고 평안히 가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돌려보내요. 근데 이때 이제 이렇게 나아만 장군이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이때 엘리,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내가 가서 뭐라도 받아오겠다 하면서 뛰어갑니다. 큰 돈과 명품 두 벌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른 종들에게 보냅니다. 몰래. 야, 이거 일단 가지고 들어가. 그리고 다시 엘리사한테 가는데 엘리사가 너 어디 갔다 왔니? 하는데 게하시가 어, 저 아무 데도 안 갔다 왔는데요. 거짓말을 하니까 이제 엘리사가 알고 있는 거죠. 지금 뭐가 문제일까요? 게하시의 탐욕이 문제일까요? 저는 탐욕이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질욕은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저도 있는데요. 기회 아닙니까? 돈이 생길 기회죠. 선지 생도들이 맛있는 거 먹을 기회입니다. 근데 그걸 엘리사가 그냥 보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당장의 상황밖에 보지, 보지 못해요. 나아만이 왔다, 나왔다, 예물을 준다고 했다, 이 내용만 머릿속에 가득 차요. 지금 나아만이 아람 나라에 가서 여호와를 섬긴다 하지 않습니까? 비록 가서 나라 문화 때문에 다른 신에게 절은 한다지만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간표가 왔어요. 그런데 게하시가 가서 금을 받아왔어요. 아니, 그래, 그거랑 무슨 상관입니까 생각할 수 있는데 나아만이 무슨 생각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여호와를 정말 섬기겠다 마음의 빚을 가득 안고 돌아가다가 게하시에게 금을 주고는 그래, 엘리사에게도 내가 뭔가 줬고 하나님께도 내가 뭔가 드린 거니까 마음의 빚을 덜어냈어 라면서 마음의 빚이 줄어들고 책임감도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돌아갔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보다 당장의 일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보다 당장의 돈이 더 중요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뭐가 더 중요한지 알아야 됩니다. 나에겐 중요하나 하나님보다 중요하지 않은 일 때문에 계속 실패하고 실패합니다. 늘 성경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손해 같은 세상에서 주변에서 뭘 하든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목숨 걸고 간 사람들이 늘 승리했고요. 당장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엘리사가 그렇습니다. 항상 오해를 해요. 성경에 있는 어느 인물이라도 내가 능력이 있어서 물도 가른다, 비도 내린다, 불도 내린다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한 명도 내가 능력 있다라고 말하는 선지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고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알리지 않으셨다 합니다. 본인들은 자신이 그런 능력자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는데 많은 사람들이 나도 저런 능력 가지고 싶다 그러면서 기도도 많이 하고 방언이 들 때까지 한다고 소리도 지릅니다. 성경에 있는 인물들은 하나님과 함께하고요, 하나님과 소통하고요, 모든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앞에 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긴 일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주변에 많은 일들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 사람의 능력도 아니고 그 사람이 특별해서도 아닙니다. 그런데 뭔가 능력이 있고 싶다고 몸부림치는 건 헛다리 짚는 겁니다. 완전 헛다리 짚고 있는 거예요. 능력이라는 눈에 보이는 걸 쫓아가는 거죠. 눈에 보이는 능력, 명예, 권력, 돈, 그 어느 것도 본질이 아닙니다. 함정이에요. 그 뒤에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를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 있습니다. 언제나 눈에 보이는 것을 속지 않고 더 나아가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게하시는 나아만이 가지고 있던 나병을 그대로 가지고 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우선순위도 눈에 보이는 것에 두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